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MC고요. 다시 제가 영상을 공개 녹화합니다. 저는 유튜브 라인 방송으로 여러분에게 공개 녹화하게 됐고, 저처럼 여러분들 다른 여자들에게도 다 피해가 가지 않기를 원합니다. 저번에도 텔레그램 때문에 구하라가 죽은 걸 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 최선한 예의를 갖추고 모든 여자들에게 카드가 많고 돈이 많고 권력이 많고 자동차 사주고 맨날 자동차에서 막 못된 짓을 저지르고, 그럴 거면 뭘려고 자동차를 사서 걸고, 그리고 여자분들 막 연애 프로그램 나와서 막 여자들 막 잘해주겠다 거짓말만 꼬시고, 여러분 속안에는 다 더러운 게 많은데 그거에 끄집어내면 누가 좋다라고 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들 최선한 예의를 갖춰줘야 할 거라고 생각하고, 전부 다 여러분 TV 연애 프로그램을 속지 마시고, 남자분들 지금 카드가 많고 돈이 많다고 지금 저러고 있지만, 여자분들 뭐 영국분이나 뭐 미국 사람 만나보니까 내가 남자들을 좋다고 만났지만 그러지 못했다는 거에 알면서도 저는 오늘도 기분이 안 좋지만 계속 기분이 안 좋아요. 왜냐면은 김매리가 나한테 했던 행동처럼 또 다른 여자들이 나한테 막 카드 돈 보내달라고 하고 막 여러분들 막 카톡 하자고 하고 라인 하자고 하면은 여러분들 중심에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저처럼 피해를 입지 않게 간절히 저는 원하고 있고, 또 여러분들이 제 방송을 어떻게 볼지는 모르겠지만 지금도 저는 아무도 나처럼 피해를 입지 않게 지금 여러분에게 방송으로 지금 내보내고 있는데 제발 나처럼 피해 입지 않게 도와달라고 간절하게 원하고 있고, 저는 지금 죽을 고비를 계속 넘기고 있지만 여러분들이 내 방송을 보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저처럼 다른 방송에서 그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여러분에게 나처럼 마지막 피해 입지 않게 텔레그램처럼 뿐만 아니라 여기서도 라인 해달라고 하고 막 자기 이쁘다고 몸을 내놓고 있는 사진들 뿐만 아니라 여자분들 좀 정신 좀 챙겨야 되겠고 나 한 사람으로 끝났으면 좋겠고 더 이상 다른 사람으로 피해 입지 않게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합니다. 그리고 저는 군대 여자들은 내가 알기로는 그렇지 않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헬기에서 그 임신한 여자분들을 줄로 묶어가지고 떨어뜨리려고 별짓을 다 하고 있고 우리는 그 여군들 뿐만 아니라 지금 우리 군인들이 지금 남북관계 때문에 지금 북한 탈북 여자들이 우리 군인들 뿐만 아니라 지금 유튜브로 상황이 안 좋게 돼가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들 다 보세요. 군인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그리고 조폭들이 어떻게 하고 있는지 한번 보세요. 유튜브에 다 나와 있고 또 여러분들 아무튼 수많은 사람들이 아무튼 그렇게 당해왔고 또 저번에도 그런 일이 일어났죠. 아무튼 여러분들 저 하나로 좀 끝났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 피해 입지 않게 좀 바랄 건 바라고 잘못된 거 있으면 좀 부모님들이 좀 자기 자식들을 좀 혼도 내고 야단도 좀 쳐야 되는데 그런 거 하나도 하지도 않고 오냐오냐 키워줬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런 심각한 문제들이 일어나고 있으니 문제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우리 부모님들 자기 자식들을 어떻게 가르쳤는지 몰라도 참, 아이고, 문제가 심각하게 돌아가고 있습니다. 아무튼 여러분들 저처럼 그러지 않게 간절히 원하고 또 원합니다. 저와 한 사람으로 피해가 끝났으면 좋겠고 다른 사람의 피해가 가지 않게 여러분 도와주시기 바라면서 오늘 저의 유서에 방송을 보내드렸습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그리고 좋은 여자들, 좋은 여신들 들어와서 제 방송 보고 좋은 댓글과 좋은 답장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